자, 여러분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1번 문제부터 볼까요? 자, 다음 중 기업회계 기준에 의한 재무제표가 아닌 것을 물어봤습니다. 자, 재무제표 하면은 저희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자본변동표, 주석 이렇게 구성하는 거니까요. 정답은 3번. 자, 그 다음 중에 재무제표에 해당하는 것을 물어봤습니다. 자, 이번엔 반대로 해당하는 것. 앞에서 5가지 잘 기억하셨으면 1번을 어렵지 않게 정답으로 체크하시겠죠? 자, 나머지 부분들은 재무제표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자, 다음 중 재무제표의 기본 요소로 틀린 것을 물어봤습니다. 자, 재무상태표다 그러면 자산, 부채, 자본. 손익계산서다 그러면 수익과 비용뿐만 아니라 뭐 외환차익, 외환차손과 같은 차익, 차손을 포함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현금흐름표다 그러면 영업활동, 투자활동, 재무활동에 의한 현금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답은 3번인데요. 이 3번에 보시면 자본변동표다라고 했을 때 소유자의 투자, 소유주에 대한 분배, 이런 자본, 주주에 대한 몫이 들어가는 건 맞는데요. 채권자의 투자, 이렇게 하면 곤란하겠죠? 채권자가 가지고 있는 건 부채니까 자본변동표로 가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다음은 재무상태표의 기본 구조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을 물어봤습니다. 자, 유동자산은 당재, 비유동은 투유무기 이렇게 되고요. 자산과 부채는 유동성이, 자, 이 부분이 틀렸네요. 큰 순서부터 배열한다. 큰 항목부터 배열하는 거예요. 그래서 현금화가 빨라지는 유동자산, 유동부채 이런 것들을 기록하는 거죠. 그래서 3번이 정답. 자, 다음 중 재무상태표에 제공할 수 있는 정보로서 가장 적합하지 않은 것을 물어봤습니다. 자, 경제적 자원에 대한 정보, 경영성과에 관한 정보, 유동성에 관한 정보, 지급 능력에 관한 정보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재무상태표에는요, 일정 시점에 재무상태, 재산상태를 나타내는 겁니다. 자, 일정 기간에 경영성과를 나타내고 있던 건 무엇이었다? 그렇죠. 손익계산서였죠. 따라서 2번에 경영성과에 대한 정보는 손익계산서에 가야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봅니다. 자, 각 재무제표의 명칭과 함께 기재해야 할 사항으로 틀린 것을 물어봤습니다. 자, 일단 회사 이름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기간도 들어가야 되고요. 금액이 1,000원 단위인지 100만 원 단위인지 10,000원 단위인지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 하지만 기능통화 이런 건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다음 중 제조기업의 재무제표를 작성하는 순서로 가장 올바른 것을 물어봤습니다. 자, 일단은 물건을 제조하면요. 그 물건의 원가부터 계산을 하셔야 되죠. 그래서 제일 첫 번째가 제조원가 명세서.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제조한 물건을 매출을 합니다. 그러면 매출원가, 매출액, 그리고 이익 이런 건 손익계산서.
자, 이익이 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익을 어떻게 처분할 건지를 보여주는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그리고 마지막 우리 회사의 자산과 부채 자본이 현재 얼마 있습니다 라고 상태를 알려주는 재무상태표. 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렇게 순서대로 가시면 되겠네요. 자, 정답은 뭐가 되겠습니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적절한 용어가 순서대로 정렬이 되어 있는 것을 물어봅니다. 자, 기업에서 발생하는 거래를 발생 순서에 따라 분개하여 기입하는 장부를, 자, 분개를 기록한다고요? 그럼 분개장이겠죠. 이를 해당하는 계정에 옮겨 적는 것, 자, 옮겨 적다라고 하는 건 전기라고 해요. 분개는요, 앞에 분개가 이루어진 이후에 기록하는 장소가 분개장이다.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걸 장부로 옮겨 적는 작업은 전기, 그들을 모아놓은 건 총계정 원장 3번이 정답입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해서 보도록 할게요. 다음 중 이론상 회계 순환 과정의 순서가 가장 맞는 것을 물어봅니다. 자, 기말 수정 분개를 먼저 할 거냐, 수정 후 시산표 작성을 먼저 할 거냐, 자, 이걸 물어보는데요. 자, 여러분들 수정 후 시산표라는 건요, 기말 결산 때 수정 분개를 한 이후에 나오는 게 수정 후 시산표예요. 그래서 기말 수정 분개 이후다. 그래서 수정 후 시산표라고 합니다. 자, 시산표는요, 이 작성하는 시점에 따라 두 가지로 나뉘어요. 결산 분개를 두고서 수정 전 시산표, 수정 후 시산표. 자, 그러니까 결산 수정 분개를 하고 수정 후 시산표를 갑니다. 자, 그 다음에 수익비용 계정의 마감이냐, 자산부채 자본 계정의 마감이냐 라고 하는데요. 저희는 손익계산서를 먼저 작성해야 되기 때문에 수익비용 계정을 마감하고요. 그 다음 집합손익계정, 즉 앞에서 마감된 계정들을 모두 다 모은 것을 집합손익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자산부채 자본 계정을 마무리해서 재무제표를 작성해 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1번이 정답이었어요. 자, 다음 중 시산표에서 발견할 수 없는 오류가 아닌 것을 물어보는데요. 자, 우리가 시산표다라고 하면요, 이 분개를 전개한 걸 가지고서 모두 다 모아놓은 걸 시산표라고 하고요. 그 시산표에 대해서는 어떻게 오류 점검이 들어가냐면 왼쪽에 차변 금액의 합계와 오른쪽 대변 금액의 합계가 일치하면 아, 잘했어 라고 하는 거고요. 차대변이 밸런스가 맞지 않으면 프로그램에 들어가면 팝업창이 뜹니다. 대차 차익이 발생해. 차변은 얼마, 대변은 얼마야. 그래서 차익이 얼마가 발생해. 빨리 찾아봐. 이렇게 경고 문구를 보내듯이 팝업창을 띄워서 틀린 걸 알려주죠. 자, 그런데요, 그런 시산표가요, 차변과 대변의 합계가 일치해도 잘못 기록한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 그런 것들은 발견을 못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시산표에서 발견하지 못하는 오류, 발견할 수 없는 오류가 아닌 것. 반대로 얘기하면 시산표에서 발견할 수 있는 오류를 찾아봐라 이거겠죠.
자, 대차 양변에 틀린 금액을 똑같이 썼대요. 자, 100원, 100원 이렇게 써야 될 걸 1000원, 1000원 똑같이 잘못 썼다고요? 금액은 차변의 합계와 대변의 합계가 1000원, 1000원으로 일치할 때니까 발견을 하지 못합니다. 자, 대차를 반대로 전개했대요. 차변의 100원을 대변으로, 대변의 100원을 차변으로, 역시나 금액의 밸런스는 일치하기 때문에 발견을 못하고요. 전기를 누락하거나 이중전개했대요. 100원, 100원을 써야 되는데 아예 안 써버린다거나 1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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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원씩 두 번을 써버렸다거나 역시 금액의 밸런스는 일치하니까 발견을 못합니다. 자, 정답은 4번입니다. 대차 어느 한쪽에 전기를 누락했대요. 차변만 쓰고 대변을 안 쓴다거나 대변만 쓰고 차변을 안 쓴다면 금액의 밸런스 차이가 나겠죠. 따라서 4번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중 그 다음에 시산표 등식으로 맞는 것을 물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산표 등식이다 라고 하면요. 저희가 기말의 자산, 기말 부채, 기말 자본부터 시작할 수가 있다. 자, 이 기말 자본은요, 뭐로도 바꿀 수 있더라? 자, 기말 자본에 대해서는요, 기초자본 플러스 당기순이익으로도 바꿀 수 있고요. 기초자본에다가 당기순 이익을 더하면 기말 자본이 됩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이익은 어떻게 계산이 되는 거다? 당기순이익은 회사의 총 수익에서 비용을 빼면 당기순이익이 계산이 되죠. 자, 이렇게 쓸 수도 있죠. 이쪽에 있는 마이너스 비용을 왼쪽으로 가지고 오면 식에 모두 플러스만 남겠죠. 자, 기말 자산 플러스 총 비용은 기말에 부채했다가 기초에 자본했다가 총 수익을 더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자, 따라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왼쪽에 기말자산, 왼쪽에 총비용, 오른쪽에 기말의 부채, 기초자본, 죄송합니다. 3번이 아니라 기초자본, 총수익에서 정답은 2번이겠죠. 자, 기말의 자산, 총비용, 기말의 부채, 기초자본, 총수익. 이건 2번이 정답. 자, 그 다음 가보도록 할게요. 다음 중 회계상의 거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물어봤습니다. 자, 우리 회계상 거래가 되려면 돈이나 물건이 이동을 해야 된다고 했었습니다. 따라서 자, 계약, 그 다음에 주문, 계약, 약속, 담보, 보관, 채용은 회계상 거래가 될 수 없다라고 했었죠. 정답은 1번입니다. 자, 상품에 대한 구매 계약을 체결했다고요? 자, 계약을 하고 나서요, 계약금을 주고받았다 이런 얘기가 없으면 뭐가 없는 거다? 이 회계상 기록할 내용이 없는 거다.
자, 신용카드로 우편요금을 지급하면 차변에는 통신비, 대변에는 미지급금 이렇게 쓰고요. 사무실 임대료 2개월분을 받지 못했다. 차변의 미수수익, 대변의 임대료 이렇게 쓰고요. 4번에 직원의 급여를 미지급했다. 차변의 급여, 대변의 미지급금 혹은 미지급 비용 이렇게 씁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회계상 거래로 볼 수 없는 것을 물어봤습니다. 자, 회계상 거래가 되는 건 돈에 대해서 우리가 쓰임이 있거나 물건이 움직이면 된다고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4번에 계약을 체결하다. 역시나 회계상 거래가 될 수 없습니다. 자, 1번에 건물의 일부가 파손이 되었다. 재해손실, 현금을 분실하다, 잡손실, 상품이 운송 도중 파손이 되다. 뭐 이거는 때에 따라서 재해손실이라든가 아니면 상품에 대한 감모손실이라든가 여러 가지 계정들을 써서 상품이 사라진 부분에 대해서 처리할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됩니다. 계약은 뭐가 될 수 없다? 회계상 거래가 될 수 없다. 자, 회계상 거래가 발생하면 재무제표의 차변과 대변에 동시에 영향을 미친다. 자, 차변에 오면 대변도 같이 영향을 미치는 거, 거래가 항상 짝을 이뤘다. 거래의 이중성이 됩니다. 자, 다음 중에서 재무제표 작성 시 미지급 비용, 선급 비용, 각종 충당금 설정에 대한 수정 분개를 정당화시키는 회계 개념과 가장 가까운 것을 물어봤습니다. 자, 우리는요, 회계 장부를 작성할 때요, 수익과 비용에 대해서 딱 당해년도에 발생된 것만 기록을 하는데요. 그 이유가 회계 기간에 따라서 당해년도에 우리가 실제 비용으로 인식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수익으로 인식할 수 있는 걸 비용에 따라서 기간별 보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회사가 24개월치, 즉 2년 동안의 보험료를 한꺼번에 지출했다고 해서 그게 1년 동안의 비용이 될 수는 없다. 딱 올해 해당하는 것만 우리가 비용으로 보고를 하자. 그래서 회계 기간에 따라 쪼개서 보고를 한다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자, 그래서 15번은 2번이 정답이고요. 계속해서 회사는 미래에도 계속적으로 정상적인 영업활동을 영위할 것이라는 전제하에 역사적 원가주의의 근간이 되는 기본 가정을 물어봤습니다. 자, 역사적 원가주의를 쓰는 이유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회계 장부를 기록해 나갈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2번이고요. 다음 갈게요. 자, 다음 중 재무제표를 작성하고 표시할 때 따라야 할 일반 원칙이 아닌 것을 물어보는데요. 자, 1번 경영자는 재무제표를 작성함에 있어서 특수한 상황에 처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기업이 계속 존재할 것을 전제한다. 계속기업. 자, 재무제표 작성과 표시에 대한 책임은 경영자에게 있고요. 자, 그래서 정답은 2번. 그 다음에 재무제표는 기업의 재무상태, 경영성과, 자본변동, 현금 흐름을 공평하게, 공정하게 표시해야 된다. 그래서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자본변동표, 현금흐름표. 자, 기업회계 기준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구체적인 회계처리 방법을 선택할 수 있다. 자, 기업회계 기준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라고 했으니까 맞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갈게요. 다음 중 손익계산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물어봅니다. 자, 일정 기간의 경영성과 맞고요. 자, 이 부분이 틀렸네요. 수익과 비용은요, 절대 순액으로 보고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수익 비용은 총액주의다라고 해서 내 마음대로 상계 처리하지 않고요. 전체 금액을 표기해 주도록 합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2번. 나머지 판매비와 관리비는 당해 비용을 표시하는 적절한 항목으로 구분하여 표시하거나 일괄 표시할 수 있다. 영업손익은 매출 총 손익에 판매비와 관리비를 차감한 것이다. 자, 모두 다 맞는 표현이었습니다. 그 다음 갈게요. 현행 기업회계 기준에 의한 손익계산서 작성 기준으로 올바른 것을 물어봤습니다. 자, 순액 기재 아니고 총액주의였고요. 매출액에서 매출원가를 차감하면 영업손익이 아니라 매출총이익이겠죠. 자, 손익계산서상 매출, 총 매출액에서 매출 할인, 매출 환입, 매출 에누리는 모두 다 차감한 금액. 이게 맞는 표현입니다. 자, 나중에 여러분들이 재고자산에 대한 처분 파트에 대해서 설명을 들으실 때 좀 더 자세하게 얘기 들으실 수 있습니다. 총 매출액에서 매출 할인, 매출 환입, 매출 에누리를 모두 다 차감했다는 얘기는 나중에 다시 한번 나올 거예요. 자, 기초 손익계산서상의 매출원가는 기초에 당기 순매입액을 가산하고요. 기말 상품 재고액은 가산하는 게 아니라 차감을 해야 됩니다. 자, 이 얘기도 역시나 재고자산의 처분 파트에서 손익계산서와 관련된 매출 이야기를 하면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때 기초 플러스 순매입에 마이너스 기말 상품이 매출원가다라고 얘기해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19번의 정답은 3번이었습니다. 다음 20번 가도록 할게요. 자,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작성 기준에 대한 설명이다. 다음 중 가장 틀린 것은, 자, 유동성이 높은 것부터 맞습니다. 자본은 자본활동과 손익활동에 따라서 자본잉여금, 이익잉여금, 잉여금 구분하고 있고요. 자, 손익계산서의 수익은 원칙적으로 실현주의 맞습니다. 돈을 받았다고 해서 수익이 아니라 상황에 의해서 실현이 되면 우리는 수익에 대한 인식을 합니다. 자, 손익계산서 비용은 관련된 수익을 인식하였을 때만 비용으로 처리한다라고 하는데요. 이 관련된 수익이 없더라도 비용 인식을 하는 경우들이 생기죠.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감가상각이다라고 한다면 그 건물을 통해서 돈이 들어온 건 아니지만, 자, 우리가 뭐를 하게 돼요? 수익을 인식하지 않아도 그에 대해서 사용에 따른 비용 처리를 하고 있었죠. 자, 그래서 정답은 4번이 틀렸더라 라고 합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가보도록 할게요.
21번 다음은 재무상태표 항목의 구분과 통합 표시에 대한 설명이다. 가장 틀린 것은? 자, 중요한 항목은 재무상태표 본문에 별도의 항목으로 표시할 수 있고요. 자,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을 그런 의미에서 별도의 항목으로 표시할 수도 있고요. 자본잉여금은 법정 적립금, 임의적립금으로 구분해서 표시한다라고 하는데 이게 틀렸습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자본 파트 들어가셔서 수업을 들어보시면요. 자본에는요. 자본금, 자본잉여금, 자본조정, 그 다음에 기타 포괄, 그 다음 이익잉여금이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요. 자본잉여금은 주식 발행 초과금, 감자차익, 자기주식 처분이익과 같은 주주와의 자본거래입니다. 라고 알려드릴 거예요. 자, 법정적립금, 임의적립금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건 자본잉여금이 아니라 이익잉여금 설명입니다. 따라서 3번은 틀렸고요. 자본금은 보통주, 우선주 두 가지로 구분해서 표시하는 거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회사가 소모품을 구입하면서 이를 모두 당기의 비용으로 처리를 했대요. 자, 모두 다 비용 처리해버리면 차변에 소모품 B라고 이렇게 비용이 기록이 되겠죠. 자, 이렇게 비용에 대해서 고려한 것이다 라고 했을 때 단 금액의 대소관계를 고려하지 않는, 즉 금액이 뭐 중요하다, 중요하지 않다 이런 걸 떠나서 비용 처리를 했다라고 하는 건 어떤 회계 원칙을 따라가는 거냐, 회계 개념을 따라가는 거냐라고 했을 때요. 정답은 1번의 보수주의입니다. 자, 여러분들 보수주의라고 하면 최대한 여러 가지 회계 처리 방식이 있을 때 선택하는 것을 이익이 제일 작게, 비용은 제일 크게 이렇게 인식하는 걸 보수주의라고 합니다. 따라서 정답은 소모품 B라고 썼으니까 자산보다는 비용을 키웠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뭐라고 했다? 보수주의라고 했다. 자, 그 다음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다음은 기업회계 기준에서의 중간 재무제표에 대한 용어 설명이다. 틀린 것을 물어봤는데요. 자, 중간이라는 기간은요, 1년보다 짧은 기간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1회계연도는 1년을 가지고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6개월에 한 번 작성을 해주는 걸 중간 재무제표라고 하죠. 자, 그 다음은 재무제표의 질적 특성과 관련된 내용이다. 성격이 다른 하나를 물어봤습니다. 자, 표현의 충실성, 검증 가능성, 중립성, 표검중 이 세 가지는요. 신뢰성에 대한 질적 특성이고요. 적시성은 목적 적합성에 대한 얘기였죠. 자, 목적 적합성에 뭐 있었어요, 여러분들? 예측가치, 피드백가치, 적시성 이렇게 있었죠. 자, 그 다음 재무제표의 질적 특성 간의 균형에 대한 설명 중 잘못된 것.
자, 신뢰성과 목적 적합성은 서로 상충관계, 즉 신뢰성을 따라가자니 목적 적합성 떨어지고 목적 적합성 따라가자니 신뢰성 떨어지고 상충관계 발생할 수 있고요. 수익 인식과 관련해서 완성 기준을 적용하면 목적 적합성은 향상되는 반면 신뢰성은 저하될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정답은 2번입니다. 왜 그러느냐? 자, 완성 기준을 작성하면 완성이 되었을 때 수익을 인식하는 거기 때문에요. 신뢰성은 향상시킬 수 있고요. 목적 적합성이 저하가 됩니다. 목적 적합성을 향상시키려면 진행 기준에 따라 수익을 인식해야 됩니다. 따라서 2번이 정답. 자, 나머지 맞는 표현. 그 다음. 다음 중 역사적 원가주의와 가장 관련이 적은 것을 물어봤습니다. 자, 역사적 원가주의다라고 하면 쉽게 말하면 과거에 취득했던 가격을 기록하는 건데요. 자, 이 역사적 원가주의가 뭔지 모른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정답을 1번으로 체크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 자, 앞에서 설명 들으셨다시피요. 목적 적합성과 신뢰성에 대한 질적 특성은 상충관계입니다. 따라서 목적 적합성을 높이자니 신뢰성이 떨어지고요. 신뢰성을 높이자니 목적 적합성이 떨어지는 거였죠. 자, 역사적 원가주의는 신뢰성을 향상시키는 거래입니다. 따라서 이 목적 적합성과 신뢰성을 모두 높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건 틀렸습니다. 자, 우리 역사적 원가주의는 뭐든 상관없이 상충관계가 있더라. 그래서 목적 적합성과 신뢰성이 이렇게 모두 높아질 순 없더라. 자, 재무제표를 통해 제공이 되는 정보에 관한 내용 중 올바르지 않은 것을 물어봤습니다. 자, 화폐 단위로 측정된 정보를 주로 제공한다. 맞습니다. 그 금액으로 표시할 수 있는 것들만 표기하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경영자의 경영 노하우라든가 직원들에 대한 뭐 일에 대한 노동에 대한 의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동기 이런 것들은 사실 돈으로 측정이 안 된다는 단점이 있고요. 자, 그다음 특정 기업 실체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며 산업 또는 경제 전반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진 않는다. 맞습니다. 그냥 내 회사에 대한 내용을 보여주는 거지 요즘 경기가 나쁘더라, 요즘 경기가 좋더라 이걸 반영해 주지는 않습니다. 자, 대부분 과거에 발생한 거래나 사건에 대한 정보를 나타낸다. 이것도 역시나 맞는 표현. 자, 추정에 의한 측정치는 포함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이게 틀렸습니다. 나중에 대손이라는 걸 배울 때에도요. 대손율이 1%다, 2%다, 즉 못 받을 돈이 1%이다, 2%이다 이렇게 예상하는 거 추정이고요. 내용연수가 10년이다, 5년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역시나 추정입니다. 그래서 추정에 의한 측정치를 포함하지 않는다라는 건 틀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야기해봤습니다. 자, 정리 잘 해두시고요. 그 다음 진행하도록 할게요.